한 중간에 아,
어, 페카 뽑았어요.
어, 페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석궁 타이밍 한번 나올 수
백화.
그쵸.
있거든요.
네.
이거 우선은 페카만 빨리 잡게 되면은 충분히 석궁을 꺼낼 타이밍이 있는데 과연?
또?
와, 인페르노
아, 또 임드가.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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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남아서 처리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와, 인페르노 드래곤이 안 잡혔어요.
어, 근데
걸렸습니다.
와, 예. 페카 체력이 많이 남았거든요.
어, 플라잉머신 프리 딜이에요.
자, 콜러.
어, 플라잉 머신.
자, 로얄 로그 붙어요, 붙어요,
와.
와, Sinchu 선수.
마무리.
알고 보면 쓸데있는 과한 분석 쓰리 크라운쇼. 안녕하세요. 돌아온 박상현입니다.
다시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윤겔라입니다.
야, 저희가 클래시 로얄 아시아 리그에서 이어서 이 시즌 투까지 살아남으면서 저희 같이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다시 또 불리게 되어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시즌 투가 돼가지고요, 완벽하게 심층 분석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 주간 가장 핫했던 경기를 저희가 선정을 해봤는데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했는지 그 분석을 맡아주실 분이 바로 저희 윤겔라 해설위원이에요.
네, 첫 해 쓰리 크라운쇼는 Sinchu 선수와 DDaB0ngTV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음.
정말 여기서 명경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경기를 나노 단위로 분석해서 가져왔습니다.
거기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그냥 분석만 하는 방식이 아니라요. 그 냉철하게 선수들과 이야기를 에, 나누는 클래시 로얄의 이 썰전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선수인지 궁금하시죠?
Sinchu!
Sinchu, Sinchu, Sinchu. 와, Sinchu 선수 등장하는 데서도 있어서 이제 포스가 좀 넘쳐요.
그래서 Sinchu 선수가 이제 약간 승리를 맛봐서 그런지 이제 어깨에 힘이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네, 오, 요즘 잘 나가는 Sinchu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숙소에서 연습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거의 윤겔라 해설위원도 뭐 샌드박스 팀들과 굉장히 친분 두텁잖아요.
어, 네, 앞으로 좀, 네, 아까 전에 Sinchu 선수와 또 커피도 마시면서 또 친해졌기 때문에 네, 샌드박스에서도 앞으로 좀 좋은 경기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음, 네. 어, 야, 그러면 거의 지금 거의 반년이 지났는데 태어나서 처음 커피 마신 거예요?
아, 선수분들 워낙 바쁘시니까 또 제가 또 먹자고 하면은 또 민폐죠.
어, 아, 그래요? 아니면 가면 숙소로 가서 거기서 같이 먹거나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제가 원래 남자 숙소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남자는 그냥 별로예요?
네.
샌드박스가 지난 시즌에는 아쉬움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 승수는 같았는데 득실 차이 때문에 못 올라가면서 아쉬움이 많았는데 시즌 투에는 첫 승을 좀 따냈습니다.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지난 시즌과 어때요?
네. 일단 지난 시즌은 한국전을 다 지고 시작한 만큼 좀 분위기가 좋지 않았었는데 일단 이번에는 첫 승을 딴 만큼 좋게 시작한 것 같아요.
샌드박스 승리의 쐐기를 박은 Sinchu 선수의 경기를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샌드박스 Sinchu 선수와 오피게이밍 따봉티비 선수의 경기입니다. 추가 시간에 들어갈 때 타워 체력을 보면 Sinchu 선수의 좌측 프린세스 타워가 구백팔십삼, 물론 따봉티비 선수의 좌측 타워도 천백구로 큰 차이는 없었죠. 이때부터 Sinchu 선수는 페카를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감전돌이 플라잉 머신, 로얄 고스트로 수비를 하며 엘릭서를 유지하고 결정적 한 방을 노렸죠. 따봉티비 선수도 페카가 나오면 바로 잡고 석궁으로 역습을 하기 위해 인드를 아끼고 있었습니다. 일 분 이십이 초가 남은 시간, 마침내 Sinchu 선수가 페카를 뽑았습니다. 원래 탱커로 태어난 페카, 이후 패치를 통해 체력이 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죠. 하지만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배치 시간이 삼 초에서 일 초로 줄어드는 인생 패치를 만나며 체력 이 위, 공격력 삼 위라는 막강한 능력치를 보유한 페카. 따봉티비 선수는 인드로 응수를 했습니다. Sinchu 선수는 박쥐와 감전으로 대응했습니다. 따봉티비 선수는 토네이도로 박쥐를 제거하고 페카를 묶어두며 인드, 얼음마법사, 프린세스 타워로 페카를 잡으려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해진 수순이었죠. 하지만 첫 번째 변수는 페카의 체력입니다. 페카가 안 잡히고 생각보다 잘 버티는 사이 플라잉 머신이 인드를 제거, 이어서 페카가 얼음 마법사를 잡았고 프린세스 타워는 여전히 페카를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Sinchu 선수가 로얄호그를 투입했을 때 두 번째 변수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동 속도의 차이죠. 따봉티비 선수가 볼로를 꺼냈으나 볼로의 어그로가 페카에 쏠렸고 느린 이동 속도에 페카를 노린 돌덩이는 빠르게 지나친 로얄호그를 제대로 때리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플라잉 머신이 타워에 네 방의 공격, 무려 오백육십팔의 피해를 주었습니다. 동시에 로얄호그가 오백삼십일의 피해를 준 상황, 발키리와 볼로로 로얄호그를 잡고 일법으로 플라잉 머신의 어그로를 끌었지만 파이어볼까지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네, 와, 결정적인 장면까지 여기 Sinchu 선수의 마지막 그 엄청난 판단력을 엿볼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앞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게임에서 일 대 일로 동점인 상황에서 세 번째 경기였고 거기에 일 세트에서 샌드박스가 좀 앞서 나가던 상황이었잖아요. 와, 여기서 보여준 와, 우리 Sinchu의 그 센스, 그 마지막에 이십사 초에 그 변수를 만들어내면서 마지막에 fireball 마무리까지. 와, 이제는 뭐 깨달음 얻은 거 아니에요?
깨달음을 얻었다기보다는 일단 그 마지막 경기였고 무, 무승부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 무승부로 가면은 다음에 따봉티비 선수가 어떤 덱을 들고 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꼭 이겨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네. 와, 그렇죠. 그래서 가장 그 심리전은 상대가 이제 다음 경기에서 좀 어떤 덱을 들고 나올지 거기에 자칫 잘못하면 카운터 맞으면 경기 그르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끝내야 된다라는 그 판단이 맞아떨어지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 세 게임 다 다른 덱을 들고 나온 걸로 좀 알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예요?
일단 첫 번째 경기에서는 준비한 덱을 사용했고요. 두 번째 네.
예.
경기 때는 그 밴에 맞춰서 약간 괜찮은 덱을 꺼내면서 첫 번째는 무덤을 사용했거든요.
네.
그런데 그 따봉티비 선수가 fireball을 사용했었는데 그 무덤을 썼으니까 상대가 아무래도 독을 들고 나오지 않을까 하면서 그 약간 심리전을 하면서 들고 나왔었고, 그 마지막 판에는 계속 똑같은 덱을 들고 나오시더라고요.
어. 아. 오.
그래서 일부러 약간 카운터 치려고 약간 극단적으로 가는 선택을 하긴 했었어요.
네. 그렇죠. 이런 심리전 짤 때 처음에 그 선수마다 덱 패턴을 뭐 따로 분석을 해가지고 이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변화무쌍하다 그러면 나름대로 이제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가거나 그런 작전을 경기 전에는 준비를 하는 건가요?
상대에 대한 분석을 하긴 하는데 일단 저는 제가 무슨 덱을 쓸지 알 수 없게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경기에 들어갔을 때 그 선수가 일, 이 경기에 뭘 썼는지에 따라서 그때그때 바꾸는 스타일이에요.
네. 와. 어, 그렇군요. 이제는 냉철한 질문을 윤겔라님이 해주실 거예요. 이거 너무 날카로워가지고 이 막 머뭇거리거나 막 떨려도 답을 잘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나갑니다.
이게 원래 있었나요?
예, 없어도 그냥 가는 거죠.
아, 네. 마지막 경기에서 왜 페카덱을 쓴 이유가, 원래 페카덱이 석궁덱 그 카운터는 아니거든요.
어.
그 카운터로는 뭐 자이언트 광부덱이 있는데 굳이 페카덱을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어.
일단 bowler를 잡을 때 페카가 확실히 좋기도 했고요. 석궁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탱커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선택하게 됐었어요.
아, 자이언트 광부보다는 조금 더 페카덱이 조금 더 자기한테 어울렸다 뭐 이런 건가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일단 매나와 페카의 코스가 똑같은 것도 있고 약간 네. 운영도 비슷하게 할 수 있어서 페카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아,
어, 그렇군요. 그래서 좀 궁금한 게 뭐냐면요. 다른 선수는 두 손으로 플레이를 했잖아요. 근데 Sinchu 선수 한 손으로 해요. 이게 좀 한 손으로 하다가 뭐 실수하거나 그런 상황이 분명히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Sinchu 선수는 이렇게 한 손으로 플레이하는 좀 이유가 있어요?
두 손으로 하다 보면 좀 힘들더라고요.
아, 두 손이 힘들어가지고.
네.
아, 순전히 그냥 힘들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진짜 이런 거 어때요? 약간 피니시 볼러 같이 마지막에 무조건 이기는 장면이면 게임을 하다가 손을 이렇게 돌린 다음에 탁 누르던가 이런 액션들 분명 클래시 로얄에도 세레머니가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니 이렇게 주먹을 뻗다가 갑자기 상대방에게 이렇게 엄지를 내린 다음에 엄지 내린 엄지를 눌러서 끝내는 거. 이런 것들 보여주면 클래시 로얄계의 아이돌 바로 이제 Sinchu 선수 월클 되는 겁니다. 월드 클래스. 다음 경기 기대해도 됩니까? 그 Sinchu 선수가 승리 따내고 난 이후에 세레머니 막 할 때 막 정말 기쁜 감정을 막, 아, 막 여기서 어쩔 줄 모르고 막 좋아하던데 그 이 대 일로 따봉 선수를 이기고 나서 샌드박스에게 이 승리를 좀 안겨줬을 때 그 느낌 어떠셨어요?
따봉티비 선수와 경기를 몇 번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다 져서 별로 안 좋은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되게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이기고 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프로필에 보니까 이 목표가 포스트 시즌에 올라가는 거, 그리고 월드 챔피언에 진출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는 거라고 했는데 어때? 자신감 어떠세요?
이번 첫 경기 하면서 다들 자신감도 붙은 것 같고 또 경기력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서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저 궁금한 게 그럼 샌드박스에서 생각하는 최고의 에이스는 누구라 생각하세요? 진짜 솔직하게 자기 자신이면은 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어, 물론 제가 성적이 좋긴 한데 그래도 에이스를 뽑으라면 비버 형인 것 같아요.
음, 비버.
네.
그러면은 거기 내에서 그 Sinchu 선수의 그 위치는 어느 정도? 에이스급?
경기를 했던 선수들 중에는 두 번째가 아닐까.
와, 자신감까지 붙었습니다. 저 이제 앞으로 이 시즌에서 또 어떤 모습 보여주겠다 스스로 생각한 그 각오들 있잖아요. 팬분들에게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좋은 경기 많이 보여주셨다고들 하는데 그래도 앞으로 더 좋은 경기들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또 성적도 잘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의 쓰리 크라운 Sinchu와 따봉티비 선수의 경기를 살펴봤는데요. 한 줄 평 해주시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뭐
왜냐면 우선 마지막에 거의 비기기 직전이었거든요. 저는 솔직히 약간 해설할 때 이제 이 경기는 약간 비길 거다고 생각을 했는데 Sinchu 선수의 마지막 그 한 방, 절대 비기지 않겠다 라고 생각한 게 아주 좋은 판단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Sinchu 선수도 자기 자신의 그 경기를 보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이야기해주는 한 줄 평.
그 전 경기에서 실수가 좀 많았었던 것 같아서 그 실수들을 좀 더 줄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inchu 선수와 심층 분석을 해봤는데요. 아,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있을 경기에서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우, 고생하셨어요. 클래시 로얄 리그 아시아 시즌 투와 함께 돌아온 쓰리크라운쇼. 이젠 저희가 선수를 직접 모시고 내용 분석에 심혈을 기울여봤는데요. 어, 우선은 이 한 경기만 집중해서 보니까요. 선수들의 그 심리 상태와 선수들의 플레이를 정말 잘 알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Sinchu 선수가 지난 방송보다는 더 말도 잘하고 이 분위기도 잘 타는 거 보니까 앞으로 한 열 번만 더 나오면은 이제 슬슬 이야기가 나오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떠셨어요?
아, 네, 오늘 Sinchu 선수께서 확실하게 어떤 심리로 지금 게임을 했는지 들어, 듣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네.
그리고 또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명경기가 나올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댓글로 어, 어땠는지 한번 많은 의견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더 멋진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윤겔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박상현, 안녕히 계세요.